방탄소년단 뷔의 본명은 김태용이고 뷔라는 활동명은 방시혁 피디가 직접 정해준 것이라고 합니다. V로 발음하는 게 아닌 뷔라고 발음하는 게 더 멋있어 보여서 뷔라고 지어주었다고 해요. 예명 후보에는 알렉스, 시스, 뷔가 있었는데 알렉스는 개 이름 같고 시스는 여자 같아서 뷔로 정했다고 해요. 다양한 명품 브랜드를 무대와 뮤직비디오 그리고 화보에서 완벽하게 소화하고 있어요. 특유의 분위기와 화려한 비주얼은 걸치는 옷마다 화제를 일으키고 있죠. 더불어 뷔는 블랙핑크 제니와 더불어 인간 구찌로 불려요. 공항 패션이나 사복으로 입고 나온 구찌 제품은 품절은 기본이고 짝퉁까지 완판이라고 합니다. 한때 구찌 본사에 아미들이 구찌 모델로 뷔를 써달라는 요청 전화가 수백 통이 빗발쳤다고 합니다. 뷔는 검색해서 나오는 별명만 스물여덟 개입니다. 대표적으로 씨지브이, 비주얼, 비밀병기가 있어요. 잘생긴 얼굴이 씨지 같아서 씨지브이, 뷔를 앞서서 비주얼, 비주얼과 목소리가 너무 좋아 다른 기획사에서 채갈까 싶어 데뷔 직전에 공개해서 비밀병기라고 합니다. 하나같이 잘생겨서 생긴 별명들이네요. 뷔의 생일은 십이월 삼십일입니다. 작년에 생일 선물로 두바이에 있는 버즈 칼리파에 생일 축하 광고가 걸려 화제가 되었어요. 기사에 따르면 중국에 있는 뷔의 팬클럽 바이두비바가 후원했고 약 십이억 원을 모금하여 진행하였다고 해요. 여담으로는 한국 연예인 중 개인으로는 최초이며 버즈 칼리파에는 광고 브랜드를 엄격하게 심의하고 웬만하면 두바이 왕실 인물 외에는 광고 영상을 송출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뷔는 섹시한 삼백안을 가진 고양이상의 화려한 외모로 비티에스에서 입덕을 담당하는 멤버로 뽑힌다고 합니다. 무표정일 때는 차가운 인상으로 세 보일 수도 있는 인상이지만 실제로는 공격력이 전혀 없다고 해요. 또한 웃을 때는 굉장히 순하고 귀여운 인상이라고 합니다. 게다가 뷔는 동양과 서양 얼굴의 매력을 다 가지고 있는 조각미남으로 비티에스가 전세계 팬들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비결이 된 것 같아요. 또한 입덕하는 영상까지 수도 없이 많아 팬들 사이에서는 비티에스의 입덕을 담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화려한 외모와 달리 허스키하고 낮은 목소리를 가지고 있어서 또 하나의 반전미를 보여주고 있어요. BTS 보컬라인에서 중저음 파트를 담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멤버들 중에서 유일무이한 목소리를 가지고 있어 도입부나 킬링 파트를 주로 맡는다고 해요. 여담으로 뷔의 중저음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노래는 Singularity라고 합니다. 다른 멤버들과 달리 데뷔 바로 직전까지 공개를 안 했다고 합니다. 화려한 외모와 매력적인 목소리 때문에 다른 기획사에서 스카우트할까봐 극비리에 데뷔했다고 하죠. 그래서 생긴 별명이 비밀병기입니다. 다른 멤버들이 데뷔 전에 로그를 찍고 홍보 영상을 찍을 때도 뷔는 항상 곁에 있었다고 합니다. 데뷔 후 처음부터 비티에스에 같이 있었음을 강조했고 데뷔하고 나서 팬에게 편지 한 통을 받았는데 너무 행복한 나머지 새벽 네 시까지 열다섯 번을 읽으면서 멤버들에게 자랑을 했다고 합니다. 뷔의 성격은 말 그대로 인싸예요. 학교 다닐 때부터 전교생이 알 정도로 엄청 활발했다고 합니다. 천성이 연예인인 거죠. 학교에서 애들이 뷔와 같이 어울려 다녔는데 다른 애들이 지민이랑 잘 안 놀아줘서 애들한테 화를 냈다고 해요. 알고 보니 따돌린 것이 아니라 지민이 낯을 가려서 그랬다고 합니다. 훗날 지민이 사투리를 쓰는 게 민망해서 말을 줄였던 것이라고 해요. 제이홉, 지민, 정국과 함께 비글라인에 속한다고 합니다. 또한 활발한 성격 때문인지 주변에는 사람들이 늘 많다고 해요. 대표적으로 박서준, 박보검, 육성재가 언급이 됩니다.
박서준 씨는 시상식에서 뷔를 언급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 뷔는 이태원 클라쓰 오에스티에 참여했다고 해요. 또한 박보검 씨와 우정여행을 자주 가며 절친한 사이라고 합니다. 육성재는 데뷔 후 가장 처음 사귄 친구라고 합니다. 화장실에서 처음 만난 육성재가 너 구십오 년생이지? 우리 친구하자라고 말을 걸어서 친해졌다고 합니다. 뷔의 과거 사진에서 굴욕 사진은 찾아볼 수가 없다고 합니다. 졸업사진은 굴욕사진인 경우가 많은데 졸업사진부터 비주얼이 장난 아니에요. 어느 각도에서 찍어도 굴욕 없는 사진 덕분에 비티에스에서 비주얼을 담당하고 있어요. 또한 팬들이 입을 모아서 입덕하는 포인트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눈 아래에 있는 눈물점이에요. 뷔의 눈물점에 많은 팬들이 입덕하게 되는 포인트라고 합니다. 데뷔한 이후 코끝과 입술 아래, 왼쪽 뺨 중앙에도 점이 하나 생겼다고 해요. 이는 미인점이라고 팬들이 별명을 지어주었다고 합니다. 쓴 것을 못 먹으면 편식이 매우 심하다고 합니다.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콜라, 버거킹, 짜장면이고 콩을 못 먹어서 멤버들이 두부 먹으러 가자고 자주 놀린다고 해요. 주량은 과일 소주로 두 병이고 이것도 늘어난 것이라 음주를 좋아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원래 쌍꺼풀이 아예 없었다고 해요. 이천십오 년 십이월 십팔 일 트위터에 한쪽 눈에 쌍꺼풀이 생겼다고 털어놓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는 무쌍에 집착하고 있으며 밤늦은 시간이 되면 쌍꺼풀이 풀린다고 해요. 이천십팔 년부터 살이 빠지면서 한쪽 눈에만 쌍꺼풀이 자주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영상에 있는 내용들은 모두 인터넷에 기반하여 찾은 정보들입니다. 시청자분들께서 알고 계시는 내용과 다른 부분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틀린 부분이 있다면 고정 댓글을 통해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